여러분 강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퀸의 뮤비 촬영 날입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메이크업 받고 있습니다. 어머 언니 좀 빨리 좀 해주세요. 월드스타 퀸동주 아니라면서.
맞아요. 저희 곧 빨리 해야 돼요, 지금 촬영을.
그래서 언니
저희 지금 저희 얼마 안 남았어요, 촬영.
이거 30분 내로 해주세요 언니.
아, 30분 안 돼. 지금 20분 내려주셔야 돼요.
언니 부탁드려요. 언니 이거 피부 내가 할까요? 그게 나으려나?
아니, 그냥 얇게 해야
언니가 해줘요? 알겠어요.
빨리빨리,
돼.
오케이.
빨리빨리 해주세요.
어, 오늘 너무 기대가 돼요. 의상, 의상부터가 거의 무슨 넌 날 못 이겨 그, 그 자체라 가지고 너무 섹시하고 그치? 가슴이 아주 그냥 여기 치골까지 치골 이제 남자를 유혹하듯이
이거 치골까지 여기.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피부를 쿨 톤 재질로 왜냐면 그 노래 자체가 약간 청량하면서 그런 노래라 가지고 어 뭐 얼굴 해야 돼요.
근데 얼굴만 하얀데요, 지금?
왜냐하면 어차피 내
뭐, 목하고 지금 몸은 전혀 하얗지가 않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게 그것 또한 퀸의 면모예요.
그것 또한, 그것, 그것 또한, 어, 어.
그쵸? 그게 퀸의 클래스이기 때문에 좀 더 하였으면 좋겠지만
그치.
아, 안, 더 하면 안 돼요.
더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 가부키 돼요.
왜요? 좀 하면 좋죠.
예, 부키 언니야, 부키 언니야.
뭐 어때? 아.
안 돼, 너무, 진- 너무 하면.
Yes, I'm queen. 넌 나를 못 이겨. Boom boom. 내 스타일은 둠둠. 내 몸에는 줌줌. 그러면 이번엔 챌린지도 있어요. 챌린지도 찍을 거예요. 이제 뮤비 촬영 끝나면
즉, 그, 며칠 전에 45만 유튜버님이 해주셨다면서요.
봐봐.
그 틱토커님.
유튜버 맞아요? 어, 맞아요.
그쵸?
음.
음, 눈 떠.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준겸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다른 틱토커 분들한테도 부탁하려고요.
떠봐, 눈. 위로, 올려, 위로 떠봐.
까다로우셔. 어머 진짜 언니.
아니, 눈이 여기로 하면 어쩔 수 없어.
까다로우서.
아, 역시, 역시 메이크업 잘하셔서 우리가 좀
눈 위로.
음.
입을 다물어야 돼요.
역시 전문가들 앞에서는.
음, 전문가예요, 언니.
전문가가 아니고. 아니, 아니.